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돈찍는티비 돈찍는 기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사십이 분입니다. 오늘 좀 일찍 시작했어요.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오늘도 뭐 별로 시원치 않았습니다. 오늘 그래도 근간이 어저께 뭐 나스닥 종목, 자, 나스닥이 한 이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그거에 비하면 괜찮게 출발했다가 홍콩 또 중국 항생지수 또 열 시 한 반 정도 오픈되면서부터 우리가 밀렸습니다. 근데 그것도 많이 만회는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래도 지금 어제, 어제보다 그렇게 많이 밀리진 않았어요. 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영 점 구일 퍼센트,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사 퍼센트, 예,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 밀렸고요. 중요한 것은 외인의 이 포지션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외인은 계속, 예, 팔아 제끼네요. 거래소도 오늘 육천칠백억가량 팔았고요. 코스닥도 또 삼백칠십억 정도 팔았습니다. 근데 선물은 어제는 좀, 어, 요거 팔면서 헤지라도 했는데 오늘 헤지도 안 하고 그냥 삼천삼백 원 바로 그냥, 예, 하방으로 때렸고요. 콜옵션 하방, 풋옵션도 하방을 늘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외국인이 계속 연일을 팔아치워서 이게 제일 문제입니다. 지금 안 그래도 뭐 주식이 많이 빠져갖고 여기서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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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 한 번 더 쭉 뺐다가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 이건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환율이 지금 어, 어저께 말씀드렸던 천이백사십사 원 이십 전이었는데 오늘 장중에 요거 좀 크게 봐서 장중에 보면 천이백사십사 원 사십 전으로 살짝 그 위에 올라, 올라갔었습니다. 오늘도 환율은 계속 지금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이런 또 피크를 만들지 않을까 싶어요. 한번 피크를 만들어 버리면 주식시장은 반대로 또 이렇게 빠지겠죠. 그래서 뭐 희망 섞인 말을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 좀 그렇지는 않다. 이번 주 지금 뭐 하나도 나아지는 게 없지 않습니까? 그나마 이제 어쨌든 결정될 것은 금요일날 결정이 되죠. 아니, 목요일날 결정이 되죠. 어, 에프오엠씨에서 뭐 영 점 이오 올리겠지만 또 영 점 오 올릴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건 뭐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요. 그리고, 어, 러시아 모라토리엄 선언도 있을 거고, 또 오늘 사실은 그보다 좀 더 좀 중요한 게 있었는데, 어, 기사들 한번 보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까요? 이 기사인데요. 중국이 러시아에서 뭐 경제적, 재정적 지원을 결심했다. 군사원조도 긍정 답변을 했다라는 이런 소식이 지금 돌았어요. 뭐 어저께 중국에서 이, 아, 러-, 러시아에서 이걸 요청했다 그랬고, 오늘은 중국에서 이걸 갖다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는 이런 뉴스가 나오니까 이게 좀 문제가 좀 심각합니다. 어, 중국하고 러시아하고 또 이 밀착 징후가 이게 보임으로 인해서 이게 확전되거나 혹은 장기화 우려가 되겠죠. 이게 야기되면은 시장은 좀 더, 더 고-, 가파르게 공포에 휩싸일 수 있습니다. 자꾸, 자꾸만 꼬여만 가네요. 우크라이나에서도 또, 어, 협상을 계속 하고 있지만은 오월 초면 전쟁 끝날 수도 있다. 예, 오월 초랍니다. 지금 사월, 아, 삼월 십오일인데요. 오월 초랍니다. 이러면 지금 전쟁의 장기화다 그렇고, 또 중러 밀착징후로 인한 또 확전 가능성도 이게 또 염두에 둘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시장은 지금 매우 공포스럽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제가 제 텔레그램에서 태웅로직스 하나 드렸고요. 또 엘지이노텍을 드렸습니다. 오늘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팔로우 하는 차원에서 나오면 계속 이렇게 드리는 거고요. 이건 따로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다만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어쨌든 간에 우리 대형주, 시총큰 대형주 중에서는 지금 이십 선 위에 올라와 있는 몇 쪽, 몇, 몇 종목 안 되는 힘이 좋은 종목입니다. 그나마. 그렇기 때문에 얘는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는 이십 선 안 깨면 계속 홀딩을 해야 됩니다. 음, 그 다음에 태웅로직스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태웅로직스, 네, 신한에서 나왔습니다. 신한금투에서. 뭐 요즘 뭐 분위기도 그렇고 시총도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하여튼 예, 목표 주가는 not rated로 해놨어요. 예, 국제 물류 주선하는 업체죠. 이 태웅로직스가 해운사의 스페이스를 확보하고 나서 뭐 롯데케미칼이라든가 삼성전자라든가 큰 회사에서 어, 물, 물동량을 받아서 그걸로 연결을 시켜주는, 한마디로 예, 중개 역할을 하는 회사죠. 어, 작년에 실적이 매우 좋았습니다. 작년은 매출액을 구천삼백구십억, 거의 일조가량 하면서 재작년에 비해서 연간, 연, 연간 성장률이 백칠십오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이게 올해도 그 유효한 성장 스토리가 있다, 이렇게 분석을 했고요. 실제로도 좋죠. 예, 그래서 국제, 에, 지역 품목 다변화로 인해서, 어, 성장을 할 수 있겠다라는 이런 전망을 내세우고 있었어요. 이건 천천히 읽어보시면 되고요. 핵심 포인트는 이거죠. 이천이십이 년에도 유효한 성장 스토리, 아이에스오 탱크 사업하고 이차전지 시설 물류 서비스 확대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특히 아이에스오 탱크 컨테이너가 계속 늘어나요. 이거면 리퀴드라든가 또 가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수송이 계속 지금, 어, 많아지죠. 지금 안 그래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음, 이런 가스 같은 것도 지금 예, 이 아이오에스 탱크로 어, 나르려고 하죠. 이게 특수 컨테이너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연평균 지금 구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해요. 십칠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차전지 시장 개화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동유럽에다가 지금 물류, 아, 물류가 아니고 동유럽에다가 우리나라도 많이 지-, 짓고 있지 않습니까? 이차전지 공장들을. 서유럽, 뭐, 서유럽이나 북유럽에 지을 필요 없죠. 거기는, 예, 동유럽이 제일 싸고 또 경쟁력이 있으니까 짓는 거죠. 그래서 거기 물류시장 성장도 또 긍정적이죠. 앞으로, 앞으로의 이거는 먹잇감, 아, 먹잇감? 네, 먹잇감이, 먹잇감이 되겠죠.
그래서 요 밑에 내려보시면 이, 요건 여기 도표가 돼 있, 여기는 이제 수치화 돼 있지만은 이천이십이 년도의 매출이 구천사백억 정도, 어, 올해 는 요 정도 될 것 같고요. 영업이익이 팔백십이억으로 또 작년보다는 이 점 사, 이 점 사 퍼센트 올라요. 요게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되게 좋은데 올해가 작년에 이십일 년에 워낙에 제대로 크게 해놨는데 올해는 작년보다 성장률이 요만큼밖에 안 된다는 것 때문에 얘가 지금 PER를 많이 못 받아요. 얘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제가 보는 그 PER를 보니까요. 음, 보겠습니다. 태웅로직스가 이천이십삼 년, 올해 이천이십이 년 forward PER로는 삼 점 사팔 배고요. 내년 포워드, 내년까지도 이런 게 이제 계속 지속된다고 보면 지금 워낙에 물류가 막혀있기 때문에 운임이 너무 비싸잖아요. 그런 걸 감안하자면 이 점 팔칠 퍼센트, 올해는 삼 엑스고 내년에는 이 엑스예요. 이 점 엑스입니다. 그럴 정도로 굉장히 PER가 낮아요. 또 돈도 잘 벌고 있는데, 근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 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년 넘어가는데 요게 조금 예, 성장률이 좀 떨어지니까 아무래도 저PER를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이에스 탱크가 컨테이너가 지금 연평균 성장률이 구 퍼센트입니다. 구 퍼센트, 구 퍼센트고 매출액과 영업이익률을 보시면은 작년에 이렇게 크게 했어요. 그죠? 작년에 크게 하고 나서 올해도 이 정도, 이 정도, 올해, 올해도 이 정도 하면 내년에는 이 정도 했으면 얘가 PER를 좀 많이 받겠죠. 곱하기 사, 뭐 오, 육, 칠 받을 텐데 forward PER로. 근데 이게 이게 플랫 하잖아요. 그래서 많이 못 받는 것 같아요. 어, PER를. 그래서 지금 가격, 어, 작년에 많이 올랐긴 올랐지만 지금 많이 그 가격대는 오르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차트 보면서 한번 예측 한번 해볼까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지금 하방은 여기 칠천이백 원대, 칠천이백 원대가 하방으로는 지금 굉장히 그, 어, 세 번이나 지켜냈기 때문에 이 가격이 저, 전체적으로 박스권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 큰 박스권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작은 박스는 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삼 등분 돼 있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만약에 여기까지 떨어진다면, 아, 이건 지금 워낙에 지금 실적도 좋은데 PER까지 낮기 때문에 뭐, 어, 굉장히 뭐, 뭐 안전마진, 예, margin of safety라 그러죠. 안전마진이 확보되어 있는 가격대가 아마 시장에서 칠천이백 원 정도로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올해 워낙에, 어, 올해 내년까지도 작년에 이어온 성장률을 예, 플랫하지만 계속 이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칠천이백 원 정도가, 어, 칠천이백 원 요, 요 가격대가 안전마진이 있는 그 정도의 가격대로 보이고요. 만약에 조금 더 높이 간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매출액과 성장률이, 성장이 플랫하기 때문에 이 이상 치고 가기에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고, 고점이 여기 고점이죠. 예, 만 원 좀 넘어가면 여기가 단기 고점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 박스권이 설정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기업이라는 것은 생물이기 때문에 이게 또 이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또 바뀔 수가 있죠. 예를 들어 어, 어떻게 바뀔 수 있을까요? 태웅로직스 같은 경우는 어, 선사를 많이 확보하고 스페이스 많이 확보한다면, 예, 지금 안 그래도 물, 어, 뭐 속된 말로 물건이 처밀려 있는데, 그죠? 네. 가격도 비싸고 운임료도 비싸고 한데 스페이스를 더 많이 확보할 수 있다면 또 이게 여기를 뚫고 갈 수 있는, 뭐 여기를, 이 천장을 뚫고 갈 수 있는 그런, 어, 계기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까지 뭐, 어, 다른 데도 계속 물류를 확보하려고 스페이스를 확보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막, 어, 다이나믹하게 스페이스가 확보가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렇게 다이나믹하게 스페이스가 확보가 안 된다면 이것도 역시 주가도 뭐 요 정도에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태웅로직스 지금 여기는 어정쩡한 가격대 아닙니까? 그죠? 요거 확실히 칠천이백 원으로 내려오면은 어, 좀 담아보고, 또 요거 넘어가면 요 스몰 박스권이 구천삼백 원 정도 넘어가면 또 한번 여기서도 일부 이익 실현, 그 위에서는 또 전체 이익 실현, 그 다음에 요 이익 실현하고서 올라갔다 눌림 주고 올라갈 때 더 담으면 되는데, 그러려면 스페이스 확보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 뭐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 보시면 예, 이십 선 여기 빨간 선입니다. 그래도 지금 시총 큰 것 중에는 <laughs> 이십 선 위에 살아남아 있는 종목들이 몇 개 없죠. 그 와중에 엘지이노텍은 계속 이렇게 좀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십 선을 깬다면 그때는 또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때는 물량을 줄이시거나 아예 어, 버리시고 다시 이십일 선 회복하면 그때 다시 담는 그런 전략으로 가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어, 저는 공부하시는 분들께만 드렸는데 서진 시스템을 좀 드렸어요. 여기는 제가, 어, 텔레그램을 안 드렸습니다. 얘는 지금 보시면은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 어저께 장 끝나고 나서 뉴스, 아니, 그 공시가 나왔는데 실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실적에 대한 그 리포트, 리포트가 나왔어요. 리뷰가 굉장히 좋았고요. 기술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술적으로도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를 빵 뚫었죠. 예, 전, 어, 고점을 빵 뚫어서 형성됐고요. 그래서 쭉 있다가 여기서 한번 지지가 됐고요. 또 지금도 지지가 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굉장히 신뢰성이 높은, 어, 지지 시점이에요. 여기가 언제면 삼만 삼천 원 정도, 삼만 삼천백 원, 삼만 삼천 원 정도. 요, 요 라인이, 요 라인 근처가 굉장히 전, 어, 예, 이렇게 다시 보겠습니다. 어, 전 고점을 뚫어서 그게 다시 이게 저항선이 지지가 되는 지지가 되는 여기도 뭐 조금 조금 모자랐지만 그래도 지지가 됐죠, 그죠? 그래서 어 여기는 저항선이었고 여기는 지지가 되고 있습니다. 크게는 이렇게 세 번이나 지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좀 확률이 높은 지지선이고, 게다가 또 음, 리포트를 보니까 일단은 어, 리포트뿐만 아니라 어저께 실적 발표한 걸 보니까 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서진 시스템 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는 편안하게 그냥 스킵하는 주로 <laughs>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 지금 용감하게 들어가자는 말씀을 좀 뭐 솔직히 못 드리겠어요. 지금은 바닥을 다지는 구간이라고는 확실한데 지금 뭐 용기 있게 들어가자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요번 주는 어쨌든 간에 요번 주 금요일이 미국의 선물 옵션, 예, quadruple witching day라고 그러죠. 동시 만기일까지 겹쳐 있기 때문에 그건 보고 조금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확실하게 밟고 올라가는 거 보고 최소한 기술적으로도 오일선 혹은 이십일선이라도 극복해야지 우리가 뭔가 액션을 취해야지, 지금은 계속 줄줄줄줄줄 흘러내리는 차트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도 그렇습니다. 매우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도 아, 좋은 종목으로 돈 많이 찍으시기 바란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내일도 잘 버티시고요. 오늘도 떠든 사람은 돈 찍는 기계 저 혼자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